안녕하세요. 저는 김예준 엄마입니다. 읽을 성경 이야기는 제자들의 특별한 일입니다. 페이지는 삼백사십사 페이지입니다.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모으시고 병을 고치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나가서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고 병자들을 고쳐주기를 원하셨어요. 그들은 사도라고 하는 특별한 심부름꾼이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마라. 가방이나 먹을 것이나 돈이나 갈아입을 옷도 가져가지 마라. 옆에 페이지입니다. 어떤 집에서 너희를 영접하거든 그 동네를 떠날 때까지 그 집에 있어라. 사람들이 너희를 영접하지 않거든 그 동네를 떠나라. 떠날 때에는 하나님이 그들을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경고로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사도들은 떠나서 이 마을 저 마을 다니면서 기쁜 소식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가는 곳마다 사람들을 고쳐주었어요. 다음 페이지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모두 배불리 먹은 빵과 물고기입니다. 페이지는 삼백사십육 페이지입니다. 갈릴리로 돌아온 열두 사도는 자기들이 행하고 가르친 일을 예수님께 낱낱이 아뢰었습니다. 주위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은 친구들에게 우리끼리 있을 만한 곳으로 가서 좀 쉬자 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은 알고 있는 한적한 곳으로 가려고 배를 타고 떠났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알아냈어요. 그들은 배가 도착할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예수님이 그곳에 다다르시자 벌써 큰 무리가 와 있었어요. 남자와 여자와 아이들이 수천 명도 더 되었답니다. 페이지를 넘겨주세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꼭 목자 없는 양과 같아서 불쌍한 마음이 드셨어요. 예수님은 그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치시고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사람들은 온종일 그곳에 있었어요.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배고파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보내어 가까운 마을에 들어가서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십시오. 옆에 페이지입니다.
예수님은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하고 대답하셨습니다. 제자들은 먹을 것이 무엇이 있나 두루 알아보았습니다. 제자 안드레가 작은 바구니를 가지고 왔어요. 어떤 소년이 내게 이 조그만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주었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이렇게 많으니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페이지를 넘겨주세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잔디밭에 앉히셨어요. 예수님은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높이 드시고 하늘을 우러러 보시며 감사를 드리셨습니다. 그리고 빵과 물고기를 조금씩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제자들은 음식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옆에 페이지입니다. 모두가 먹을 만큼 충분했답니다. 다들 배불리 먹은 후에 남은 것을 거두니 큰 바구니로 열둘이나 되었어요. 예수님은 겨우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남자 오천 명과 수천 명의 여자와 아이들을 먹이셨던 것입니다. 다음은 어떤 말씀일까요? 기대해 보세요.
평안교회 유치부.